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요.
40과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요. 요한은 가이오에게 편지를 보내 칭찬했어요. 믿음의 형제들과 나그네 같은 복음 전도자들을 도왔다니 참 잘했어요. 그래요. 가이오는 나그네와 같이 이곳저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을 돌봐줬어요. 사랑으로 돌봐줬어요. 반갑게 맞이하고 음식과 쉴 곳도 마련해 주었죠. 이렇게 멋진 행동을 한 가이오의 얼굴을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그리고 가이오가 도운 복음 전도자의 얼굴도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가이오가 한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요. 40과 복음을 전해주시는 분들을 향한 최고의 감사 표시에 색칠해 보아요. 자라마, 초대교회의 복음 전파자들은 나그네처럼 집도 없이 이곳 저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단다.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곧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했어. 우리도 복음을 전해주시는 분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감사를 표현하자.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에 복음을 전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여기 선생님이 계세요. 선생님은 공과 시간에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선생님 감사해요 외치면서 최고 표시에 색칠해봐요. 여기 부모님은 가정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 말씀을 읽어주세요. 그리고 어떻게 말씀대로 실천할지 가르쳐 주시죠. 부모님 감사해요 외치며 최고 표시에 색칠해봐요. 여기 선교사님이 계세요. 선교사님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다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분이에요. 선교사님 감사해요 외치며 최고 표시에 색칠해봐요. 마지막으로 여기 목사님, 전도사님이 계세요. 목사님, 전도사님은 예배 시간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죠. 목사님, 전도사님 감사해요 외치며 최고 표시에 색칠해봐요. 자람이 가정활동, 말씀을 따라 읽고 기도해요. 자녀와 활동을 마친 후 요한 3서 1장 8절 말씀을 읽어주세요. 그리고 기도문으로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해주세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시는 좋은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복음을 전하는 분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으로 섬기며 감사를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